섬세하게 만들어주셨네. 이런 것 같아요. 짜잔! 안녕하세요, 로이블랙입니다. 저번 주에, 저번 영상에서 제가 타오바오 직구하는 영상 올렸는데 보셨나요? 제가 타오바오 직구하는 방법 영상을 올렸었거든요. 안 보셨다고요? 여기 찡! 보러 가세요. 아, 보고 오셨나요? 자, 그래서 그때 주문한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우, 엄청 크죠? 저 화면 앵글에 다 안 나와요. <laughs> 원래 이렇게 뿅! 하고 나오게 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커서 일단 이대로 바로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제는 타오바오걸 및 네 가지 개봉기입니다. 와! 자, 그럼 바로 개봉해볼게요. 미리 칼집을 내는 상태라서 네, 타오바오에서 총 다섯, 다섯 상점에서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와, 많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입니다. 자, 그러면은 정말 별거 아닌 물건들도 많이 샀기 때문에 작은 것부터 개봉을 해볼게요. 오늘의 메인인 타오바오 걸은 나중에 개봉하도록 하고, 일단 자잘한 것부터 개봉을 해볼게요. 자, 이거는 타오바오 걸의 안구를 만들기 위해서 구매한 몰드예요. 레진으로 안구를 만들어주려고 몰드를 구매해봤습니다. 타오바오 걸은 구체관절이랑 달리 안구 칩을 사용해야 돼서 이렇게 몰드를 구매해봤어요. 한쪽은 이렇게 눈선이 있는 거고 한쪽은 빈칸인데 저도 되게 기, 기대가 됩니다. 자, 그 다음 이 상자. 요거는 어, 뭔가 파우치하고 뭘까요? 파우치는 주문한 적이 없는데 사은품일까요? 사은품? 안에는 아무것도 안 들었고요. 이거는 사은품으로 주셨나봐요. 파우치. 어디다 쓸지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겠어요. 코끼리가 그려진 파우치입니다. 그 다음에 어, 요거는 리본을 하나 주문을 했는데요. 색깔이 특이해서 한번 주문을 해봤어요. 이렇게 무지개색으로 연결되어 있는 무지개색 리본입니다. 우와, 완전 특이하죠? 어딘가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해봤는데 어디다 쓸지는 아직 생각을 안 해봤어요. 그 다음에 이것도 리본이에요. 리본을 원래 핑크색이랑 몇 가지만 살려고 그랬는데 핑크색이 품절이어서 세트로 다 살 수밖에 없었어요. 일단 제가 갖고 싶었던 핑크, 이렇게 색깔에 금색 티가 둘러져 있는 금색 띠가 둘러져 있는 리본이에요. 이렇게 아이보리색, 그 다음에 흰색, 하늘색, 스물한 가지 색깔 세트거든요. 파란색, 그 다음에 이거는 찐분홍, 이거는 빨간색, 음, 갈색, 갈색, 이거는 무슨 색일까요? 피치색? 그 다음에 음, 금색, 네이비색, 음, 검정색, 노란색, 다음에 보라색, 올리브색, 주황색, 자주색. 오, 이게 검정인가? 아, 이것도 네이비인 것 같은데? 색깔이, 이것도 빨간색 아까 있지 않았어요? 초록색, 연보라색, 연두색. 색깔이 스물한 가지였는데 뭔가 되게 헷갈리네요. 음, 여기 안 나와있는데 타오바오에 들어가서 색깔이 맞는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스물한 가지 맞는지 확인을 해보고, 자, 그 다음 상자. 여기 뭐가 들었을까요? 대체적으로 생각은 나는데 잘 모르겠는 것도 있어요. 자, 으쌰. 이건 뭘까요? 뭔가 상당히 과대포장을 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빼면 될 것 같습니다. 이야! 안 뜯어져. 이야! 으쌰. 자, 오! 요거는 속눈썹이네요. 인형용으로 쓰려고 샀는데 엄청 기네요. 생각보다 엄청 길어서 음, 쓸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킵! 그리고 요거는 그냥 사은품으로 딸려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인형을 제일 마지막으로 뜯고 싶은데 어떤 게 인형일까요? 제 생각에는 모르겠어요. 음... 왠지 얘가 인형일 것 같으니까 이걸 먼저 뜯어봅시다. 뭔가 가벼운 걸 봐서 인형 아닐 것 같아요. 어, 인형 아니네요. 요거는 무엇인가 하면은 짜잔! 개봉을 해봅시다. 개봉 개봉! 요게 무엇인가 일단 한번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해볼게요. 이거를 끼고 쓰는 건가? 일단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아닌가? 이거 빼야 되나? 잘 모르겠지만 일단 해보겠습니다. 이게 되게 무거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엄청 가벼워요. 가벼우면 안 되는데. 무거워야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끼고 짜잔! 자, 이 물건의 정체는 이렇게 인형을 공중으로 띄울 수 있는 거치대였어요. 인형 스탠드로도 쓸 수 있고 이렇게 힘을 가지고 인형을 세울 수 있는 스탠드입니다. 방식은 이렇게 허리에다가 이런 띠를 둘러가지고 고정을 시켜서 이렇게 세울 수 있는 스탠드예요. 이렇게 그냥 좀 내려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바닥에 세울 수도 있고요. 근데 문제는 제 생각에는 이 발판이 너무 가벼워서 무게를 지탱을 하지를 못해요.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도 이렇게 무게를 잡아줄 수 있는 무게가 있어야 되는데 너무 가벼워서 제가 생각한 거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렇게 공중에서 발레를 한다든지 그런 그림을 봤었는데 무게가 가벼워서 그렇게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요 거치대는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좀 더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이 요 막대기 부분은 철사가 되게 단단해서 무거운데 그에 비해서 이 받침대는 진짜 텅텅 빈 플라스틱이라서 전혀 무게감이 없거든요. 균형을 정말 잘 잡아야지만 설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이 밑에다가 무거운 걸 좀 달아서 넘어지지 않도록 만들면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싼 가격에 샀으니까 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차라리 너무 무거웠으면은 배송비도 많이 들었을 테니까 일단은 어, 만족하는 걸로 하고 이제 대망의 인형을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타오바오 걸이 무엇인지 생-, 설명을 해드리자면, 자, 요렇게 생긴 아이인데요. 많이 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원래 그 일본에서 주니문이라는 곳에서, 어, 블라이스라는 인형을 팔고 있는데 요 인형은 그 블라이스 인형의 짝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조금 어두워서 조명을 좀 켤게요. 자, 한번 켜볼게요. 원래 블라이스라는 종류의 인형이 있는데 그 인형이 이제, 어, 주니문에서는 한정으로만 세트로 이제 옷이랑 다 세트로 해서 한정으로만 나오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중국에서 짝퉁으로 만들어서 팔고 있는 게 타오바오에서 팔고 있어서 타오바오 걸이라고 불립니다. 보시면은 원래 블라이스는 옷도 다 세트로 있고요. 헤어스타일도 다 개성이 있고 그래요. 근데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짝퉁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없고 그냥 머리 스타일도 다 잘, 자기 마음대로고, 자, 이렇게 저는 일단은 블라이스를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 타오바오 걸도 처음 보는 거고요. 그리고 타오바오에서는 이제, 어, 보통 블라이스는 관절이 어, 네다섯 개밖에 없어요. 이렇게 어깨나 여기 두 가지밖에 안 움직이는데 이렇게 열, 아마 열다섯 개 정도 되는 관절이 움직일 수 있는 관절 바디를 갖고 있고요. 또 이런 손 파츠를 같이 보내줘요. 손 파츠를 교체를 할 수가 있는데 일단은 옷은 제가 주문한 게 아닌데 서비스로 같이 온 것 같아요. 그리고 타오바오 거는 이제 특이하게 이렇게 귀도 만들어서 팔아요. 원래 보면은 이 블라이스는 이렇게 귀가 납작하고 옆면도 이렇게 납작한데 요런 귀를 붙여가지고 이렇게 붙여가지고 귀가 이제 귀로 스타일링 하고 싶은 사람들은 귀를 쓰더라고요. 저는 귀를 주문한 적이 없는데 이것도 같이 사은품으로 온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일-, 원래 있는 귀에다가 맞춰가지고 여기 있는 찰흙으로 붙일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리고 손 종류는 요렇게 진짜 많네요. 일단은, 음, 이거는 약간 피스 하는 손 모양. 이거는 뭘까요? 무슨 손 모양인지 모르지만 일단 이런 손 모양도 있고, 이렇게 약간 구부린 손 모양, 엄지 손 모양, 그리고 뭔가를 쥐고 있는 손 모양, 그리고 주먹 손 모양, 주먹도 여러 가지 모양이 있네요. 그리고 브이 하는 손 모양, 그리고 나머지 두 개는 이렇게 붙여서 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타오바오걸을 좀 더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블라이스라는 게 이렇게 머리가 크고 상당히 커 보이죠? 그리고 요 블라이스의 특징이라는 게 요 눈줄에 있어요. 이렇게 목에 감겨왔는데 이렇게, 아, 머리카락이 다 꼈어요. 머리카락 꼈어. 목에 머리카락이 다 껴가지고.
아, 뭐, 야, 머리카락이 왜 이렇게 엉켜가지고 왔는지. 자, 어느 정도 푼 것 같아요. 됐어요, 됐어요. 풀었어요. 이제 보시면은 요렇게 뒤통수에 눈줄이 달렸어요. 요게 진짜 블라, 블라이스의 가장 큰 특징인데 요 짝퉁 타오바오걸도 똑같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끈 있죠? 요거를 또 처음 해보는 거라서 되게 긴장돼요. 좀 그림자가 지긴 하는데, 자, 오! 와, 됐어요! 오, 눈 색깔 바뀌었죠? 초록 색깔 눈. 다음에, 오, 이번엔 회색깔 눈. 와, 되게 신기하죠? 어, 파란 눈. 와, 이거 되게 예쁘네요. 저 되게 못생겼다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실제로 보니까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약간 제가 알기로는 진, 진짜 블라이스가 머리, 머릿결이 진짜 안, 좋, 안 좋대요. 근데 제가 지금 받은 이 타오바오 걸 머릿결 만져보면 진짜 결 좋은 모헤어 같은 느낌? 진짜 완전, 진짜 완전 머리 잘 감아가지고 막, 막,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막 뭐라 그러지? 진짜 맨들맨들한 머릿결? 진짜 머릿결이 진짜 좋고요. 머리, 앞머리가 있는 건데 이게 약간 갈려가지고 이상하게 나오긴 했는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되게 이쁘고, 이게 블라이스가 또 눈썹이 없는 게 특징인데 그것까지 다 돼 있고, 메이크업은 보시면은 핑크색 아이섀도우에 핑크색 볼터치, 그리고 어, 화면상보다 살짝 더 진한 음, 피, 피치 색깔이 감도는 그런 핑크색 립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반, 바디는 이제 이것도 아마 바디도 퓨어니모라는 바디의 짝퉁일 거예요. 이렇게 허리도 돌아가고 여기도 이렇게 다 굽혀지고 이것도 이렇게 돌아가고요. 이 관절도 이렇게 돌아가고, 이게 손도 아마 뺄 수 있을 건데 어떻게 빼는 걸까요? 이렇게 하면, 오! 이렇게 쉽게 빠지네요. 이런 식으로 눈을 한번 다시 바꿔볼까요? 맨 처음에 무슨 색깔이었죠? 맨 처음에 주황색이었나? 오, 이렇게 스프링 걸리는 소리가 날 때까지 당겼다가 떼주면 이렇게 눈 색깔이 바뀌어요. 눈 감았을 때도 보면은 속눈썹 되게 길죠? 사실 아까 보여드린 그 속눈썹 얘한테 쓰려고 구매를 한 건데 한번 길이를 비교해볼까요?
제가 요 아이를 산 이유가 뭐냐면 블라이스 진짜 너무 비싸가지고 원래 블라이스 별로 안 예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한번 커스텀한 얘들을 봤는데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아, 저도 한번 커스텀을 해봐야겠다 약간 그런 도전 의식이 생겨가지고 어, 원래 한정판이 진짜 블라이스 애들은 제가 알기로는 한 오십만 원 정도 돼야지 살 수 있는데 얘는 진짜 짝퉁이라서 삼만 원 정도에 주고 샀거든요. 그래가지고 커스텀을 한번 해보고 싶어서 연습용으로 구입한 아이예요. 어, 물론 정품을 구입해야겠지만 저는 그렇게 비싼 돈을 주고 인형을 망치면 너무 슬플 것 같아서 일단 연습용으로 구매를 해봤어요. 이게 아까 보여드린 속눈썹인데 우주를 당겨가지고 비교를 해볼까요? 진짜 너무 머리카락이 관절에 막 끼어가지고 이렇게 당겼을 때 눈썹 길이랑 한번 볼게요. 음, 이 애가 머리가 커서 그런지 속눈썹 길이는 얘가 살짝 더 길긴 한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요 모나리자 같은 눈썹이 없는 요 아이를 예쁜 공주 같은 아이로 커스텀을 해주고 싶어요. 머리카락도 좀 커스텀 해주고 일단은 머리 색깔은 되게 마음에 들어서 어, 타오바오고는 이렇게 머리카락 색깔만 보고 고르면 되거든요. 다른 옵션이 없기 때문에 머리카락도 이렇게 머리 헤어틀이 따로 있어서 바꿀 수 있고요. 앞으로 커스텀 하면서 더 많이 보여드릴 건데 옷도 직접 만들고 화장도 해주고 얼굴도 성형도 해주고 여러 가지 커스텀을 해줄 생각입니다. 일단은 머리가 커서 혼자 쓸 수 없기 때문에 스탠드도 하나 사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생각보다 엄청 얼굴은 반짝반짝 매끈하죠. 구체관절 인형이랑은 느낌이 되게 달라요. 구체관절 인형이랑 한번 사이즈 비교해볼까요? 제가 데리고 있는 엠에스디 체리아이고요. 얘가 블라이스예요. 자, 보시면은 바디는 훨씬 작은데 머리가 엄청 크죠? 그래서 이 친구도 육 일돌에 끼는 애예요. 보시면은 이렇게 차이가 엄청나죠? 친구를 하기에는 너무 먼 사이 같은 <laughs> 그런 느낌입니다.
일단 이 눈줄도 커스텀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눈을 당겼다가 놓으면 눈을 감았다 뜨는 것밖에 못 하잖아요. 그리고 눈도 눈 색깔이 예쁘긴 하지만 되게 평범한 그런 눈을 하고 있어서 저는 요런 색깔은 별로 마음에 안 들고, 색깔은 되게 명롱하니 예쁜 색깔이 있긴 한데 저는 이 아이를 이렇게 잡고 있지 않아도 눈을 감고 있게끔 잡는 줄 커스텀도 해줄 거고요. 지금은 양쪽 동시에밖에 못 감는데 한쪽씩 감을 수 있는 윙크 눈 커스텀도 해줄 생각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많이 이 친구 많이 볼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는 요 헤드를 열어볼 건데, 열어서 어떠, 어떤 어, 원리로 눈이 움직이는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앞으로 자주 만나요. 안녕.